이번 취재에는 국회 이성재 의원과 정신과 전문의 김병후 박사, 그리고 서울에서부터 강력반 형사 8명이 동행했습니다. 장항에서 정기선 뱃길로 30분 정도 걸리는 유부도를 우회해서 1시간 만에 도착한 것은 오전 11시 무렵.
그 섬에는 굶주림과 중노동 그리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죽음이 있었습니다.
수심원 측은 5년 전과 똑같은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양반 이상하네.
원생들은 갑자기 나타난 취재진에 다소 당황하는 듯했습니다.
네, 지금 30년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가 코 들어간 거 봐.
아유, 맞으셔가지고요.
아저씨.
구타를 많이 당하십니까?
예.
그들은 무언가 할 말이 많아 보였지만 누구도 선뜻 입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심하게 때립니까?
예, 반발하면 막 몽둥이로 막 때려요.
몽둥이로요?
그리고 가두고 밥도 안 주고.
밥도 안 주고요?
잠시 후 수심원 원장이 들어왔습니다. 누군가로부터 급한 연락을 받은 모양이었습니다.
하지 마시고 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예? 나가서 얘기해. 예, 나와.
내가 지금 충청남도
엄마. 카메라 좀 지랄이요.
이 양반이 봐라.
폭력을 하려고 그래 왜? 찍지 마라 이런 거니까 폭력한 거 아니라니까.
이쪽에서.
폭력을 하지 말라니까 말아야지. 그러니까 나가서 얘기를 하자니까 나가서.
아니 오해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다 원생들이 다 보고 있을 때 왜
왜 그렇게 원장이 그밖에 안 돼?
원장이 돼가지고. 이리 와봐.
난리 쳐들어온 게 난리 뭐야 이게 이방 유부도에. 참 미치겠네 정말.
문 열어줘. 문
우리는 수심원 내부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 어떻게 해요?
그러나 열쇠를 얻기까지 상당한 실랑이를 벌여야 했습니다. 잠시 후 밖으로 잠겨있는 숙소의 문을 열었을 때 제일 먼저 우리를 곤혹스럽게 만든 건 지독한 냄새였습니다.
어디 이불 하나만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 이불 하나 좀 내주실래요?
내주실래요?
이거 빨래 했습니까 언제?
아, 빤 적 없어요.
빤 적 없어요?
빤 적 없어요.
여기 얼마 계셨는데요?
지금 한 3년 4개월 됐어요.
3년 4개월 동안 한 번도 안 빨았습니까?
네.
그러나 그 역한 냄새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작업 안 나간다고?
일 안 나간다고.
오늘 일 안 나간다고?
아, 저번에 일 안 나갔어요.
지난번에? 며칠 됐습니까?
저는 8일 됐습니다.
8일 이렇게 한 지가 누가 채웠어요?
저 조부장님이라고 그 사람 채웠어요.
조부장이라는 사람이. 이게 어디 물이죠? 그냥 그 지하수 물이에요?
예, 지하수 여기 정수 파가지고요. 지하수.
보세요.
정수기 돌아가요?
정수기 안 돌아가면은 소용없잖아. 정수기를 설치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물이 정수된 물이냐가 중요하죠.
아니, 소금물이네, 이거.
여기 온수가 어떻게 됩니까?
없어요?
온수 없어요? 그럼 겨울에는 어떻게 씻어야 되나?
아, 씻는 거 없어요.
아, 못 씻습니까?
물탱크에 물이 없으니 샤워 시설도 작동될 리 없습니다.
물탱크에 물이 없는데 나옵니다.
정수기 안 돌리고 그냥 빗물 받으라.
아, 빗물을 보면 옥상에서 오는 걸 받아가지고 눈물과 물이 있으면 이게 전자레인지 하나 있었어요. 지금 없는데 그걸 내가 걷어가지고 애들 모이고 다 하고 이래요.
문도 없는 화장실에 휴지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누가 손님 온다 그러면 방마다 하나, 휴지 하나씩 줍니다.
원생들은 요 몇 년 사이 휴지는 물론이고 치약, 칫솔, 비누 같은 생필품은 구경조차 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뭔 방이죠? 창고예요? 사람 없어요?
아, 그래도 봐야 되겠어. 그래도 봐야 되겠어.
우리가 거의 마지막으로 숙소를 돌아보고 있을 때 밖에서 문을 잠근 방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 누가 들었어요? 이 방 안에? 예?
저기
다시 한번. 몇 명이나 있습니까?
한 명 있습니다.
한 명?
예.
왜 여기 들어가 있어요?
조금 잘못하면 그걸 가둔다고요?
예? 예?
조금 잘못하면.
조금 잘못하면 잘못하는 게 뭐예요?
아니, 조금 거역하거나 이러면.
말 안 들으면?
예.
안에 들리세요? 언제 여기 들어가셨어요? 8월 16일 날?
우리는 안을 보고 싶었지만 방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빨리 풀어요.
그렇게 아니래는데.
그걸 왜 안 해요? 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곳은 징벌 독방이었습니다.
아이고.
이 대한민국의 사회복지 시설이라는 것이 이것밖에 안 됩니까? 죽기 직전까지 맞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맞다가 눈까지 실명될 뻔했어요. 이 상처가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까? 눈썹 위에.
예, 예.
때리다가 부러진 몽둥이 가지고 눈을 확 찌를 통해 실명될 뻔했습니다. 제가 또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예.
저 이렇게 취재하면서요, 이렇게 다 진술하고 나서는 저를 구해주시지 않으시면 저는 그대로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런 마음을 다 갖고 있다고 합니다.
꼭 좀 구해주십시오.
우리는 정신과 전문의 김병우 박사의 도움을 받아 비교적 정상으로 보이는 환자 9명을 일단 퇴원시켰습니다. 새로 개정된 정신보건법으로 6개월 이상 입원한 환자는 보호자의 동의 없이도 얼마든지 퇴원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수심원에서 죽도록 두들겨 맞던 생각뿐입니다. 그 맞던 생각, 이 배에 올라타고 난 뒤에 그 생각을 해보니 참 지옥에서 <laughs> 천국으로 탈출할 느낌입니다.
환자들은 일단 서울에 있는 김병우 박사 병원에 입원시켜 지켜보기로 했습니다.